사장님, 혹시 저한테 어떤 마음으로 메일 주셨어요?
제가 가게를 3개 정도 운영하다 보니까 주위에서 이제 다들 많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 장사를 이렇게 잘하냐, 뭔가 손님이 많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다 보니까 저도 자영업 이야기, 30대 자영업 이야기 유튜브를 자주 즐겨보는데 다른 사장님들 얘기도 많이 보고 하는데 그래도 뭐 제가 아는 노하우 같은 것들을 조금만 알려드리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신청을 하게 됐어요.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지금 제 가게가요. 제 첫 번째 매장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가 넘었는데 원래 이렇게 늦게 출근하세요?
네. 네, 저희는 아무래도 술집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가게를 가죠. 저도 처음에 가게 한 개 할 때는 진짜 거의 가게에 계속 있었죠. 12시간, 14시간 가게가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관리 위주만 하고 있어요.
그 차가 되게 좋아 보이네요.
저도 처음부터 스포츠카를 탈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서비스직을 하다 보니까 손님 한 분 한 분한테 막 머리를 숙이고 막 이렇게 진짜 구징구징 거릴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좋은 차 타고 집에 갈 때는 진짜 기분 좋게 웃으면서 갈 수 있어가지고 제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 방안차, 네, 이 차를 사게 됐어요. 비가 와서 맞죠. 아. 진로. 여기가 1억 8천 정도 하는 가게고요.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 30평 가게로 시작했었어요. 그때 매출이 7천 정도 나왔었는데 이제 요걸로 돈을 모아가지고 여기서 저기 입구까지 확장해서 지금 50평 가게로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장사가 잘 되셨나요?
처음에는 제가 자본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망한 가게, 옷가게 두 개를 합쳐가지고 권리금도 없이 시작했었어요.
그러면 여기가 원래 옷가게였어요?
네. 네, 예전에는 옷가게였어요. 거기다 이제 옷가게가 망해서 빈 가게였죠. 빈 상가를 이제 제가 계약해가지고 두 개를 합쳐가지고 이제 30평 술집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잘 된 이유가 보통 사람들은 이제 술집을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으면 술집이 될 만한 자리를 가잖아요. 근데 저는 반대였어요. 저는 자리를 먼저 구하고 이 자리에 뭘 하면 될까를 고민했었죠. 그러니까 여기도 주위에 보면 클럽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클럽 근처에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을 때, 아, 이 자리라면 술집이 하면 먹히겠다. 그게 사실 이제 통했던 거죠.
가게 일은 아예 안 하세요?
저도 진짜 열심히 했었죠. 저도 이거 레시피 제가 다 만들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사실 반 미쳐 있었어요. 그냥 레시피도 저밖에 모르니까 애들이 막 틀릴까봐 하나하나 다 쳐다보고 있었고, 게다가 홀 손님 오면 뛰어나가서 또 인사도 하고, 그 다음에 치울 때도 사실 막 손님이 조금이라도 남기면 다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먹어보고 왜 손님이 남겼을까 고민해보고, 그러다가 또 요리 들어오면 또 요리했었고, 그때 진짜 진짜 반 미쳐서 생활했어요. 그때는 진짜 어떻게 하면 더 단골을 만들 수 있을까? 왜 저 손님 우리 가게 안 올까? 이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일하는 시간 말고 자는 시간 말고는 진짜 계속 생각만 했었어요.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매출이 많이 높아져가지고 가게 직원들도 많이 생겼고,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 일을 한다기보다는 저는 이제 관리 위주로 하고 있어요.
사장님, 지금 이렇게 손님이 많은 거 보면은 기분이 어떠세요?
네네. 사실은 제가 이제 30평 처음 했을 때는 메뉴판도 제가 집에서 한글로 작성했었거든요. 진짜 레포트 하듯이 막 한글로 작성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제가 만든 가게에 제가 만든 메뉴들을 먹으러 와주시는 손님들이 너무너무 고마워요. 영환아, 영환아, 나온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손님 생일 있으셔가지고 저희 생일 축하 같이 해주거든요.
이렇게 생일 축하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좋아요. 아, 근데 쪽팔려요.
서비스 뭐 줄까요?
제일 비싼 거예요.
제일 비싼
제일 비싼 거예요.
저희 요거트 자체 맛있는데 그거 드릴까요? 네. 알겠어요, 그거 드릴게요.
맛있게 해주세요.
이런 거 나오면 부끄러운데, 아, 이런 거 나오면 나이가 있어가지고 친구들을 다 주시잖아요. 저 이거 미역국인데 생일 축하드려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자주 오시는 이유 있으세요?
네, 일단 여기는요. 안주도 싸고 맛있고 양도 많고요. 자주 와요. 저는 한 일주일에 8번 오는 정도?
일주일에 7일이잖아요.
네. 아, 또 딴 데서 먹다가 또 오거든요, <laughs> 친구들.
여기 자주 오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요. 그 가격 대비 너무 맛있어요.
선생님, 혹시 여기 일주일에 몇 번 오세요?
일주일이 7일이니까 9번.
아니, 일주일에 7일인데 9번 오세요? 여기 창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사실 공부를 좀 오래 했어요. 이제 시험을 준비하다가 삼수를 했는데 결국 망했죠. 제가 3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는데 결국 떨어지니까 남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진짜 나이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취업을 할 나이는 지났고, 그래서 이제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왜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보면 제일 힘든 게 이제 애들 문제잖아요. 보통은 이제 직원들 때문에 제일 스트레스 받으시는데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근데 이제 저만의 이제 또 관리 노하우가 있는데, 사실 막 뭐 가족처럼 대하라, 뭐 마음을 다 해라, 뭐 이런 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결국 직원 관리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딴 데보다 월급 많이 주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딴 데보다 덜 힘들게 직원 한 명 더 쓰는 거. 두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직원들이 열심히 하고 손님들 많이 데려와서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직원들이 돈을 벌어다 주는 거거든요.
왜 하필 이자카야 하게 되셨어요?
이제 그 당시에 가장 장사가 잘 되던 것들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첫 번째 레스토랑, 패밀리 레스토랑, 아웃백, 뭐 티자이 프라이데이, 빕스 요런 것들이 가격대가 비쌌잖아요. 근데 그거의 가격을 낮춘 레스토랑들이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서가앤쿡이나 뭐 요런 것들이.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커피숍, 스타벅스나 뭐 커피빈이나 카페베나 요런 것들이 커피가 비쌌잖아요. 근데 거기에 문턱을 낮춘 게 가성비 커피숍, 빽다방이나 뭐 봄봄이나 마시그레나 요런 것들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턱을 낮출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를 한참 고민을 했어요. 뭔가 이자카야가 애들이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자카야에 대한 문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낮춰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좀 싼 가격에 이자카야를 차리게 된 거죠. 근데 그게 다행히 적중했던 거고 어린 친구들이 많이 좋아해 주더라고요. 페페로니 한 판 주세요. 한 판. 네네.
사장님, 여기 피자는 뭐예요?
저는 직원들이 돈을 벌어다 준다고 생각해가지고 항상 직원들 맛있는 거 사주고, 네, 항상 뭐 좋은 거 챙겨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사장님은 어떤 분인가요?
제가 3년 반 일했는데 저희 부모님 생일도 막 챙겨주시는 그런 분이거든요. 진짜 뭐 섬세하신 분이에요.
역전 할머니보다 손님이 많네요.
사실 저희는 요즘 그 핫한 맥주집 옆쪽으로 이제 가게를 차리고 있습니다.
선생님, 창업 준비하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뭐 예를 들어 5년 뒤에 초밥집을 차릴 거야 이런 생각으로 이제 지금부터 초밥 가게 밑에 들어가서 5년 동안 일을 배워서 5년 뒤에 초밥 가게를 차리는 건 진짜 미친 짓이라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요새 유행이 너무 짧기 때문에 5년 뒤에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5년 뒤에 뭘 할 거야 이렇게 장인을 준비하기보다는 그냥 장사를 진짜 준비하는 거죠. 음식을 만드는 기술보다 음식을 파는 기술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그 동생들, 저를 믿고 따라와준 동생들이 너무 고마워서 이제 그 동생들 부자 만들어주는 게 제 꿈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에 책을 읽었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억만장자가 되려면 주위 사람 10명을 백만장자로 만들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생들 백만장자 만들어주는 게 제 꿈이에요. 저는 억만장자 되고요. <laughs> 이제 두 번째 가게로 가시죠.
아, 맛있겠다. 오빠, 나 이거 먹을래요.
혹시
엄마 놀래라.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달? 얼마 안 됐어요.
여기 사장님은 어떤 분인가요?
먹을 거 잘 사주세요. <laughs>
혹시 일하면서 제일 힘든 점이 어떤 거예요?
서 있는 게 너무 힘들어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아니, 오빠들도 직원이잖아요. 왜 나만 찍어요? <laughs>
네, 여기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기가 이자카야인데 가격이 싸기도 하고 진짜 맛있고 양도 많아요. 진짜로. 저가 이자카야.
뭐 좀 하고 있어요, 여기서.
나 배고파. <laughs> 먹어도 돼요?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4만.
보통 이렇게 가게 둘러보고 이제 퇴근합니다. 예전에는 몸이 진짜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제 뭐 자리를 잡아서 몸은 편한 대신에 정신적으로 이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죠. 제가 해보니까 진짜 딱 돈 버는 만큼 힘든 것 같아요. 저는 가게 한 개 할 때가 제일 행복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개 하면서부터 힘들어졌고요. 세 개 하면서부터 진짜 제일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혹시 이런 멘트는 어떻게 생각해내셨어요?
피자 먹다가?
혹시 이 멘트는 어떻게 생각해내셨어요?
이건 치킨 먹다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클로즈업 하는 거예요?
혹시 여기 멘트는 어떻게 생각해내셨어요?
햄버거 먹다가요.
한번.
<laughs> 아니, 잘 먹나 보네. 내 이미지 되게 이상하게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클로즈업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